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랑하면 궁금하다입니다. 사랑하면 궁금하다. 자, 오늘부터 우리 요한 이서의 말씀을 시작하게 되어지는데요. 이 요한 이서는 아주 짧습니다. 한 장밖에 되어지지 않아요. 예, 그래서 뭐 오늘 보고 내일 보면 또 이제 요한 이서가 이제 끝이 나게 되어지는데요. 자, 그러나 짧지만, 그러나 이것이 어, 이 짧은 내용이 이 성경 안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짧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안에 있는 내용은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오늘 일 절부터 육 절 이 짧은 절 사이에서 어, 한 단어가 네 번씩이나 강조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단어가 무엇이냐면 바로 진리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예, 진리라는 단어가 네 번씩이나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진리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예, 진리가, 진리가 뭐냐? 예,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또 한 가지는 그 진리를 당시에 위협하는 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예, 이 진리를 깨뜨려 버리려고 하는, 진리를 왜곡시키려고 하는 어떤 존재에 대해서 경계하려고, 예, 경계시키려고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자, 먼저 그 진리를 위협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부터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 바로 우리 요한 일서에서부터 계속 쭉 얘기를 해왔어요. 그것은 바로 이단 사상이 있었어요, 당시에. 그것은 바로 영지주의라고 하는 이단 사상이었어요. 예, 이것이, 이 영지주의 이단 사상이 계속해서 교회로 침투해 들어옴으로 인해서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되었던 그 진리가 자꾸만 왜곡되어지는 거예요. 자꾸만 그것이 파괴되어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계속 혼란이 생기는 거죠. 다툼이 생기는 거죠. 예, 그랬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사도 요한이 예, 그 진리를 왜곡시키는 영지주의를 경계시키고자 어, 이 요한 일서, 이서, 삼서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우리 이 영지주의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우리 살펴보면요. 이 영지주의는 물질은 악하다고 생각해요. 우리의 몸, 육신, 예, 이런 것들은 다 악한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영혼, 예, 영혼만이 정결하다라고, 예, 주장을 해요. 그래서 인간의 육체에 거룩한 것이 입혀질 수 없다, 들어올 수 없다라고 하는 결론을 만들어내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더러운 육신 가운데 오실 수 있느냐까지 또 나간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예수님의 그 성육신, 하나님이 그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전면 부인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돼요? 예수 아니다. 그리스도 아니다. 예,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영적인 것만 추구해요. 왜? 영은 거룩하고 육은 더러운 거니까. 그래서 영적인 것만 추구하고 영적인 것만 깨달으려고 하고 영적인 것만 예, 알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영만 거룩하면 오케이 되는 거다. 그래서 자기는 뭔가 깨달았으니까 나는 영, 영적으로 구원받았어. 그럼 육은 더러운 거니까 육은 어떻게든 상관이 없어 라고 하니까 또 어디까지 가냐면 예, 금욕주의 속에 빠지게 되어지고 쾌락주의 속에 빠지게 되어지고 성적으로 문란해지는 거예요. 왜? 육은 더러운 거니까. 육은 어쩌, 예, 뭐 상관이 없으니까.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막 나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방탕한 삶을 어, 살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렇게 진리를 왜곡시켜버리고 그 진리가 왜곡되어짐으로 인해서 이 신앙이라는 것이, 진리라는 것이 이상한 쪽으로 빠져나가는 거죠. 이상한 쪽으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사도 요한은 어, 이 영지주의가 교회에 들어와서 어, 그 진리를 왜곡시키는 것에 대해서 경계하기 위해서 어, 이 요한 일, 이, 삼 서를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말하는 진리가 무엇이냐. 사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예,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계명, 어떤 명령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자, 그게, 그게 뭘까요? 자, 오 절에서 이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우리에게 새 계명, 계명을 말씀해 주셨어요. 뭐라고 말씀해 주셨냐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자, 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바로 이 계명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이 계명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자. 이 계명을 우리에게 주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그 얘기입니다.
자, 어, 여러분 영지주의 사상에 빠지면 예수님을 부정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또 예수님을 부정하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도 부정을 하겠죠. 그죠? 부정을 해요. 그리고 영적인 것만 추구하다 보니까 육적인 것은 다 더럽다라고 생각을 해버리니까 결국 어떤 내 그 머릿속에서 어떤 영적인 것을 내가 깨달, 깨달으면 안 돼, 깨달으면 안 돼 라고 하면서 그것만 생각하다 보니까 예, 주변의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무관심한 거죠. 예, 그죠? 나는 영적으로 깨달았으니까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막 살아도 돼. 나는 어떻게 살아도 상관이 없어. 성적인 것에 문란해지고, 예, 윤리적으로 문란해지고, 도덕적으로 문란해지는 그런 모습으로 가고 이, 있으니까 결국은 그 진리, 진리인 그 서로 사랑하라라고 하는 그 진리가 그들에게 예, 적용이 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예, 그들의 삶이 문란해지니까요. 자, 여러분. 자, 이것이 바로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에게도 똑같이 그 영지주의 사상이 예, 영향을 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무엇입니까? 우리, 우리의 신앙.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어떻게 여러분들 정의하고 계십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주일 성수, 주일날 예배 드리면 나는 신앙생활 다 했다. 예, 주일날 예배만 잘 드리면 나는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또 자꾸만 말씀, 말씀에만 집중해요. 말씀을 깨닫고, 말씀에 은혜 받고, 말씀의 감동, 그것에 자꾸만 집중을 해요. 어, 이거 맞, 맞는 말 아닌가? 라고 하지만 이게요, 그렇단 말이에요. 아, 오늘 내가 말씀에 은혜를 못 받았어. 이러면 뭔가 잘못된 것처럼 생각을 한단 말이죠. 어떤 감동, 내 마음 안에서 어떤, 어, 느낌, 느낌적인 그 말씀을 자꾸만 느끼려고 한단 말이죠. 그래서 감동이 없으면, 예, 그 감동을 또 은혜라고 생각해서 은혜가 없으면 뭔가, 아, 목사님이 말씀을 잘못 전하는 것 같고 뭔가 잘못된 것 같은, 신앙이 잘못된 것 같은 그런 생각 자꾸만 든단 말이죠. 이게 우리의 신앙을 자꾸만 그 마음속에 그 말씀을 듣고 감동되어지는 것에 집중을 해버리는 거죠.
자, 오늘 말씀에서 뭐라 그래요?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랬어요. 그 계명은 바로 서로 사랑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이 계명은 예, 오늘 새롭게 말한 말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전부터 말씀하시는 진리라 그랬어요. 여러분 뭐예요? 정말 진정한 진리를 가진 신앙인은 예배와 삶이 같이 가는 삶이에요. 예, 예배만 들었다고 신앙생활 다 했다라는 게 아니에요. 말씀에 어떤 감동받고 그 감동의 그 느낌, 그것이 신앙이 아니에요. 말씀은 듣고 내 삶으로 가지고 나가려고 듣는 거예요. 감동받으려고 말씀 듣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성경 왜 읽어요? 성경 왜 읽죠? 그 말씀을 내 삶으로 가지고 가려고 말씀이 읽는 거예요. 말씀 공부 왜 해요? 그 말씀을 내 삶으로 가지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 삶으로까지 갖고 가는 신앙이 진짜 신앙이라고요. 어떤 느끼려고 하는 신앙이 되어져서는 안 돼요. 이것이 바로 영지주의란 말이에요. 이 영지주의 사상은 자꾸만 말씀을, 예, 말, 말씀을 듣고 내가 뭔가 좀 영적으로 깨닫고 뭔가, 어, 남들 생각하는 그 수준 이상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예, 그런 것만 자꾸만 추구한다고요. 그래서 누군가가, 예, 자꾸만 말씀을 쫓아다녀요. 아, 어느 저 목사님이 은혜롭대. 뭐 티비를 틀면 뭐 기독교 티비 있잖아요. 아, 어느 목사님이, 예, 어, 목사님 말씀이 감동이, 예, 많았어. 예, 이런 것만 자꾸만 추구하면서 쫓아다니는 거예요. 근데 그의 삶을 보면 그 말씀이 없는 거죠. 이게 바로 영지주의 사상의 영향이라고요. 자꾸만 영적인 것만 추구하려고 그러고 육적인 것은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삶은 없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이 왜 나에게 말씀하시겠어요? 감동받고, 감동받고 느끼게 하려고? 아니죠. 말씀대로 살라고요. 말씀대로 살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내가 자식에게 야, 이것 좀 청소해. 아버지, 감동이 없는데요. 하고 아무것도 안 한다면 여러분, 속 터지잖아요. 내가 아들, 자식에게 야, 이것 좀 해 라고 하면 하라고 하는 거지 그걸 감동받으라고 하, 하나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 말씀대로 살으라고요. 그 말씀대로 따르라고요. 그 말씀대로 따라갈 때 그때 진정한 은혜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따라갈 때 있는 거예요. 그냥 오늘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그것을 말, 말해주고 있는 거죠. 예, 영지주의 따라가지 말고 너희들 안에 진리가 있다. 그 진리는 오늘 내가 새롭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진리다. 서로 사랑하라. 사랑으로 행하라. 육 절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감동받으려고 말씀 듣지 마시고 오늘 내가 내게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 말씀을 내 삶으로 끌고 가리라. 내 말, 예, 내 삶으로 끌고 가서 그 말씀대로 살리라 하는 자세로 듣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그 말씀대로 따라갔을 때 진정한 은혜가 거기 있는 거예요. 진정한 감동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진정한 삶의 변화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영적인 것만 추구한다고 좋은 신앙이 아님을 깨닫고 삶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우리 신앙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또 정리해봐요. 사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사랑하려면 우리 안에 채워져야 돼요. 먼저 우리는 유리컵이라 그랬어요. 예, 유리컵이에요. 거기에 채워져야 돼요. 뭘로 채워져야 돼요? 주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 그 은혜로 채워져야 돼요. 그 은혜는 뭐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예, 그것이 내 삶 가운데에서 깨달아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것이 채워지면 자연스럽게 흘러 넘치게 되어진다라 그랬어요. 주변을 적시게 되어진다 그랬어요. 그래서 사랑은 의무가 아니에요. 사랑은 의무가 아니에요. 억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계산적인 것이 아니에요. 예, 예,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목사님이 예, 가서 심방하면, 목사님이 전화 한번 하면 더 효과가 있고, 어, 내가 하면 효과가 없고, 막 이런 식으로 자꾸만 계산을 하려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하면 더 좋고 이렇게 하면 조, 좋지 않고 하는, 자꾸만 사랑을, 사랑 나누는 것을 계산하려고 하는, 예, 그건 사랑이 아닌 거예요.
사랑은요, 예, 정말 사랑하면 어떻게 되냐면 궁금해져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자식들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희 어머니도 자꾸만 전화해요. 어떻게 잘 지내냐? 궁금해요. 저는 안 궁금한데. <laughs> 그게 제가 부모님을 사랑하는 것만큼 부모가 자식을 더 많이 사랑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꾸만 궁금해요. 왜 궁금해요? 제가 철이 들었다라고 생각이 들 때가 언제였냐면 한 서른 중반 때, 그 이전까지 어떻게 해외여행을 가면 집 생각이 전혀 안 났었어요. 예, 뭐 아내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자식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전혀 궁금한 게 없었어요. 근데 삼십 중반 이후에 이렇게 지나고 나니까 해외여행을 가는 거예요. 집 생각밖에 안 나는 거예요. 자꾸만 궁금한 거예요. 어? 아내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자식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이게 궁금한 거예요. 그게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 아, 내가 철이 들었구나. 어, 철이 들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다. 여러분, 사랑하면 궁금해요. 궁금해요. 지난 주일 오후에도 이제 다 예배 마치고 이제 좀 쉬자라고 있는데, 있어서 이제 저희 이제 사모님하고 같이 여기 카페에서 이제 커피, 제가 어, 오전에 커피를 못 마셔요. 왜? 커피를 마시면 예배 시간에 자꾸만 소변이 매렵더라고. 그래서 그 먹고 싶은 커피, 그 시원한 커피를 못 먹고 이따가 예배 다 끝난 다음에 이제 다 이제 성도님들 다 가신 다음에 그러고 나서 이제 카페 가서 예, 이렇게 아이스 커피 그렇게 마신 게 아주 낙이에요. 그리고 먹고 있는데 자꾸 궁금한 거예요. 누가? 아, 오늘 안 나오신 분들. 그런 분들이 궁금한 거예요. 아, 혹 아파서 안, 못 나오셨나? 혹 무슨 일이 있어서 못 나오셨나? 자꾸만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쉬어야 되는데, 예, 쉬어야 되는데 자꾸만 전화기가 이제 전화, 전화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집사람도 이제 전화를 하고 계속 이제 전화를 해요. 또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또 생각이 나면 또 누구, 누구 전화하고. 아, 이렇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사랑하면 자꾸만 그 사람이 지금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성도들이 또 구역장님들이 그러는 거예요. 내 구역 식구들 사랑하니까 궁금한 거예요. 오늘 왜 안 나왔을까? 오늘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닌가? 이게 궁금한 거예요. 아, 누가 전화하면 더 좋고 누가 전화하면 안 좋고, 예, 이렇게 계산하는 게 사랑이 아니에요. 그냥 궁금한 거예요. 나왔나 안 나왔나 궁금한 거예요. 어떻게 지내나 궁금한 거예요. 이게 사랑이에요. 그래서 전화하게 되어지고 찾아가게 되어지고 또 어려움이 있으면 도와주게 되어지고 이런 게 사랑이죠.
그렇게 되어지면 이 사람도 그 사람 사랑하고 저 사람도 이 사람 사랑하고 저 사람도 이 사람 사랑해서 이 사람은 사랑으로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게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이 변화가 되어지는 거예요. 회복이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누가 사랑해야 되고 누구는 안 되고, 예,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저렇게 하면 안 되고 뭐 이렇게 계산적이고 또 억지로 하라니까 하고 이렇게 하는 건 사랑이 아닌 거죠. 여러분, 우리 정말 우리 서로 사랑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은 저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 마음 안에서 주님이 내게 채워주신 그 사랑으로 인해서 흘러 넘치는 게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궁금하면 하세요. 궁금하면 내 구역 식구 아니더라도 하세요. 내 나하고 가깝지 않더라도 아, 그 사람 생각이 나면 하세요. 그 주님이 주신 생각 아니에요? 주님이 주신 마음 아니에요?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사랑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이걸, 이런 것들이 넘쳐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그렇게 되어지면 우리 교회 안에 사랑이 충만해질 수 있는 거죠. 충만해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 그러니까 에이, 나 같은 사람이 뭐 전화한다고 되겠어? 나 같은 사람이 찾아간다고 되겠어? 이런 생각 갖지 마시고 그냥 마음, 예, 마음에 그 사람이 궁금하면 무슨 방법이라도 그냥 하세요. 그 주님이 주신 마음이에요. 주님이 주신 사랑의 마음이라고요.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서로 사랑하는 거예요. 예, 우리에게 이런 서로 사랑함이 넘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이 사람 저 사람 모든 사람들이 연약한 사람들을 자꾸만 돌봐주고 하면 세워지고 충만해지고 회복되어지고 건강해지고 그리고 구원으로 이끌어지고, 우리 지난번에 우리 이정석 집사님, 제가 얘, 이전부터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분에 대해서. 왜? 이분에 대해서 계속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그래서 계속 찾아가기도 하고, 예, 또 전화하기도 하고 막 그렇게 하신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다시 신앙을 가지고, 예, 나오게 되어집니다. 제가 어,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분이 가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목양실로 가고 있는데 어, 이제 점심 먹고 집에 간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떻게 가세요? 아, 그 택시 불러서 택시 타면, 타면 돼요. 그래요? 아, 그러지 마시고 제가 한번 모시고 갈게요. 아니, 아니라고 아니라고 막 그러시잖아요. 아니라고 아니라고. 제가 집사님 댁을 좀 아, 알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그랬더니 아, 그래요? 그, 그래가지고 제가 모시고 갔어요. 저기 뭐 어디요? 등대마루? 예, 거기잖아요. 예, 거기더라고요. 그러면서 내리시면서 뭐냐면 다음, 다음 주에는 할머니 끌고 올게요. 이러고 가셨어요.
그러니까 그냥 마음에 그렇게 해주고 싶으면 그냥 하세요. 그냥 그렇게 하면 돼. 예, 그게 사랑이지. 내가 어, 나는 해봤자 소용이 없으니까 그냥 목사님이 해야 돼, 전사님이 해야 돼, 저 권사님들이 해야 돼, 장로님이 해야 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 마음 안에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예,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게 진짜 사랑이 되어지고 그 사람에게 진짜 감동이 되어지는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사람들을 만날 때 우리 주님께서 그 마음 주신다 생각하시고 그 사람들에게 그냥 자그마한 사랑이라도 하세요. 예, 하세요. 그리고 생각나는 사람이 있으면 또 전화하세요. 어떻게 지내냐고 전화하세요. 예, 우리 그런 사랑 오늘 충분히 나누며 정말 온전한 신앙인으로서 진리를 행하는 자로서 오늘 하루 여러분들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